오늘은 보어 이해하기 4단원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주어 이해하기 그리고 목적어 이해하기를 봤었죠. 보어라는 거는 문장에서 주어 동사가 있을 때 목적어 아니면 보어 둘 중에 하나로 나간다 그랬죠. 항상 동사 다음에 존재하는 게 보어입니다. 두 가지 형태의 보어가 존재합니다. 주어에 대한 보어, 주격 보어라고 그래요. 그리고 자, 오형식 구조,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목적 보어. 자, 이 형식에서 목적어에 대한 자, 목적 보어가 존재하는 거죠. 목적어에 대한 보어, 목적 보어. 자, 이 보어라는 거는 동등하다라는 겁니다. 즉, 주격 보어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것이고, 그리고 목적 보어는 목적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것이다. 자, 뭐뭐는 뭐뭐다 라고 He made me happy 라고 했을 때 그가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자, 내가 행복하다. 목적어에 대한 설명이 가능하죠. 그러면 이게 보어입니다. He made me pizza. 그가 나에게 피자를 만들어 주었다. 이거는 내가 피자다라고 자, 목적에 대한 설명이 안 되죠. 자, 그러면 이거는 보어가 아니라 제2의 목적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입니다. 즉 이거는 사형식입니다. 따라서 같은 동사가 나오더라도 자, 이거 해석에 따라서 목적어 다음에 나오는 게 보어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나오는 게 직접 목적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보어가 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느냐? 자, 이거는 주어가 될 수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주어가 될 수 있는 것 더하기 한 개만 더 더합니다. 형용사 하나만 추가시킵니다. 그러면은 보어가 될 수 있는 것은 자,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따져보면은 주어가 될 수 있는 게 뭐더라? 자, 다시 또 지겹지만은 해보겠습니다. 명사, 대명사, 또 동명사, 또 to부정사, that절, 자, what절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하는 겁니다. whether절, 또 의문사절. 그렇지. 이제는 다다다다 외우고 있어야 돼. 자, 뭐가 될 수 있는 거 여기다가 형용사를 추가하는 겁니다. 됐죠? 예문을 좀 보겠습니다. 어법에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명사, 형용사, 분사, 주격, 보어 이렇게 나오는데 <clears throat> One of the reasons, 자, 이유 중에 하나는 world class golfer, 세계적인 골프 선수들이 head and shoulders above, 뭐뭐 위에 있다. 머리 하나 어깨 하나 정도 위에 있다. 다른 선수들보다 그들의 시대에 다른 선수보다 머리 하나나 또는 어깨 정도 더 위에 있다라는 이유 중에 하나는 they are in so much better shape than others are. 자, 다른 사람보다도 뭐보다도 그들이 훨씬 더 훌륭한 shape를 갖고 있다. shape 속에 있다. 라는 것입니다. 뒤에 문장 자체가 완전한 문장이죠. 그러면은 접속사 that이 들어갑니다. They are in so much better shape. 훨씬 더 나은 건강 상태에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자, what이라는 거는 관계대명사로서 선행사를 삼켜버린 관계대명사, 뒤에 불완전 문장이 나오고 앞에 선행사가 없습니다. 자, 뒤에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이 들어갈 자리고 그러면 taking one full day off. 자, day off 하면 하루 쉬는 거야. 하루를 완전히 쉬는 거, 매주 쉬는 것이 makes me more, 나를 좀 더 생산성 있게 만들어줍니다. 내가 좀 더 생산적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productive라는 생산력 있는 형용사 들어갑니다. 전반적으로 rather than less so, 덜 그렇다기보다는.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make 동사 나오죠. 자, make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부사를 쓰지 않는다라고 보세요. make 목적어 형용사입니다. 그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할 때 he made me happy 하듯이 make 목적어 형용사 이게 적용되는 게 keep 동사, find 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그 다음에 to 부정사 분사, 원형 부정사, 목적보. 원형 부정사라는 건 동사 원형 쓴다는 겁니다. to 부정사가 아니라. 원형 부정사를 받는 거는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그리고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여러 번 했었던 기억이 있죠. The youngest concert promoter in Germany had persuaded the opera house. 자, persuade 설득하다입니다. 오페라 하우스한테 설득을 했습니다. <coughs> Late night concert. 자, 한밤중 늦은 콘서트를 개최해달라고. 자, had persuaded, persuaded 자체가 사역 동사가 아니죠. 그리고 지각 동사도 아닙니다. 설득하다라는 거. 이게 만약에 사역 동사는 지각 동사라면은 뒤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쓸 거지만은 자, 사역동사, 지각동사 아니기 때문에 to 붙입니다. 그래서 persuade A to B 구조로 갑니다.
A, 자, A를 B 하라고 설득하다라는 거죠. 오페라 하우스를 설득했습니다. 개최해라고, 개최해달라고 한밤중 늦은 콘서트를. 자, 이렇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좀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어 이해하기라고 돼 있죠. 명사, 형용사, 분사, 주격 보어. 분사라는 것도 동사에다가 ing 만드는, 자, ing 붙이는 현재 분사가 있고 그 다음에 ed 붙이는 과거 분사가 있는데, 자, 분사라는 거는 동사를 형용사로 만든 겁니다. 형용사. 자, 그래서 보어가 될 수 있습니다. 분사 자체가. Both A and B. 자, 그녀의 아들과 딸 둘 다가 교수님이다. 명사가 지금, 자, 비동사 다음에는 항상 보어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뭐 이다라는 거니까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해 주면은 그게 보어입니다. 자, 둘 다가 교수다라고 했더니 명사가 보어가 될 수 있죠. 그는 세계적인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명사 구라고 하죠. 자, 단어 두 개 이상 붙어 있습니다. 구입니다. 그 다음에 sweet 하면은 달콤한 냄새가 난다. friendly 하면 다정한이죠. 형용사입니다. disappointing 하면은 실망감을 주는, 실망감을 주는 있고 disappointed 하면은 실망하게 된이죠. 자, 이 감정 동사입니다. 이거 감정 동사의 이건 알아두고 넘어갑시다. 감정 동사의 주체가 사람이면은, 자, 주체가 사람이면은 감정 동사는 과거 분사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사람은 감정을 받기 때문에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가집니다. 주체가 사물이다 그러면, 자, 감정 동사는 능동의 의미를 가지는 ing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자, 감정동사 disappointing 실망시키다라는 감정동사죠. 주체가 지금 시험 결과라는 사물이단 말이에요. 그 시험 결과는 실망감을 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실망감을 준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밑에 감정동사의 주체가 사람입니다. 심지어 심사위원, 판사. 자, 그런 의미인데 이 사람들조차도 보였습니다. 실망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실망을 받은 거죠. 실망을 주는 게 아니죠. 그래서 자, 이거 중요한 원칙입니다. 감정동사의 주체가 사람이면은 ed, 그 다음에 사물이면은 ing를 붙이는데 이런 감정동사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interest, excite, Disappointed, disappoint, surprise. 자, 이런 것들이 감정동사라고 볼 수 있죠. 대표적인. 밑에 문제 보겠습니다. 가로 안에서 어법이 맞는 것을 고르세요. 이 소스는 맛이, 소스가 맛이 이상하다 할 때 우리 taste라는 걸 무슨 동사? 감각동사라고 그랬죠. Look, smell, sound, taste, feel. 다음에는 형용사 붙이는 문법이 있었죠. 감각동사, 이형식 감각동사입니다. Five museums all seem. 다섯 개의 박물관 모두가 보입니다. 자, 감정동사의 주체가 박물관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ing 들어가는 거. 주체가 사물이는 ing 들어갑니다. We can stay. 우리는 머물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상태로, 건강을 머물다가 아니죠. 건강하게 머물 수가 있다. Stay 이형식 동사입니다. 즉 보호를 받습니다. 보어를, 보호를 받는 게 아니라 보어를 받습니다. 만약에 시골에 산다면 우리는 건강하게 머무를 수가 있다. When Tommy heard about the result, 뭐뭐 할 때, 타미가 그 결과를 들었을 때, look 뭐뭐처럼 보이다 감각동사. 자, depress 하면은 우울하게 하다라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depress 우울하게 하다. 뭐다? 감정동사입니다. 그렇지, 우울하게 하는 감정이죠. 감정동사의 주체가 사람이다. 일이죠. 그렇죠. 우울하게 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to부정사와 동명사 그리고 명사절 주격보어. 명사절 주격보어라는 게 절이라는 게 이제 that절, what절, whether절, 의문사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쌤이 말한 그대로죠. 자, 앞에서 이제 보어가 될 수 있는 거는 명사, 형용사, 자, 그리고 분사, 분사도 형용사라 그랬죠. 그 다음에 명사절. 자, to부정사도 주어 보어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제이슨이 힘든 시간을 가진다. 그래서 말이 되니까. The solution was to move. 특히 be동사 다음에는 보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뭐뭐 이다라는 거니까. be동사 다음에 보어가 들어가는 순간 완전한 문장이 돼요. 그 해결책은 자, to move the arrival gates away from the baggage claim. 자, 도착 게이트를 멀리 옮기는 것이다. Baggage claim은 수화물 찾는 곳으로부터. The first thing that many birds do in spring. 많은 새들이 봄철에 하는 첫 번째 일은요. 자, be동사 다음에 보어죠. 동명사 보어입니다. 둥지를 만드는 일이다. 그 다음에 emotional leadership. 감정적 리더십이라는 것은 아니다. Just putting on the same face. 똑같은 얼굴을 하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지금 똑같은 이야기 반복하는 거고, 그 다음에 that절, what절, whether절이 다 보어가 비동사 다음에 다 나와서 보어가 되는 겁니다. 진실은요. 자, that절 자체가 뭐뭐 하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what절 자체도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that 쓸지 what 쓸지는 뭐 보고 구분한다? What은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뒤에 불완전 문장이 나오는 거고 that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겁니다. 됐죠? 자, one of the most essential decisions. 가장 본질적인 결정 중에 하나는 how we invest. 자, 어떻게 우리가 시간을 투자하느냐이다라는 거죠. 다음 문장에서 주격 보어의 밑줄을 그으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Her theory turn out 하면은 turn out 중요합니다. Proved로 바꿀 수 있죠. 드러나다, 판명되다. 그녀의 이론은 판명이 되었습니다. 자, 이거 보어의 줄치라 그랬으니 판명되다, 드러나다. 보어의 줄치라 그랬으니 이 부분이 줄쳐야 되겠죠. To be false, to 부정사 보어. 자, 이것도 비동사 다음에 보어가 들어가는 거니까 요것도 싹 다 보어가 되는 거죠. 굳이 해석을 하지 않아도 보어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명사, 형용사, 목적 보어입니다. 이번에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나와 있는 건 목적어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 그녀가 가수다. 보어, 자, 목적 보어도 마찬가지 명사. 그 다음에 President of the United 명사구가 또 보어가 될 수 있죠. 미국 대통령. 형용사도 보어가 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worse, 이거는 bad라는 형용사의 비교급이죠. 형용사 비교급이 비교급으로 바뀐다고 해서 그 품사 형용사가 뭐 다른 걸로 바뀌는 거는 아닙니다. 똑같이 형용사입니다. 자, 그다음에 문장에서 목적 보어의 밑줄을 그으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She awoke. 그녀는 깨어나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유명하게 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목적 보어의 밑줄을 그으세요. To find herself famous 이 부분 있죠. We consider, 우리는 생각합니다. 셰익스피어를 훌륭한 시인이라. 목적 보어죠. 셰익스피어가 훌륭한 시인이다라는 거. The good weather made his trip enjoyable. 그의 여행이, 자, 여행이 보어가 아니라 여행이 즐거운이라는 거죠. 자, 이 부분. Years of, 자, 우리 독해 지문에서 year가 나오면은 그냥 오랜 세월이라고 보면 됩니다. 오랜 세월의 오염이라는 것이 남겼습니다. 그 물을 마실 수 없게 남겼다라는 거죠. 자, undrinkable, left, leave의 과거로서 남기다라는 의미로 많이 해석이 되죠. 떠나다라는 뜻도 되지만 떠나다, 남기다 두 가지 leave, left, left로 바뀌는 겁니다.
자, to 부정사, 분사, 원형 부정사, 목적보어. 특히 원형 부정사라는 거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의 형태에서 to를 빼버리고 동사 원형만 쓰는 겁니다. 자, 어떤 경우에 사역 동사나 자, 또는 지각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즉 원형 부정사를 쓰는 겁니다. 물론 지각 동사의 경우에는 자, 동사 원형이나 또는 ing까지 붙일 수가 있죠. 하지만 목적어가 사역 동사나 지각 동사의 목적어가 사역 동사나 지각 동사뿐만 아니라 다른 동사들도 목적어가 사물이다라고 했을 때 사물 목적어가 나오면은 목적어가 사물인 경우에 자, 사물은 동작을 직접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동작을 받는 개념이기 때문에 과거분사 쓴다라는 거 요거 중요한 개념입니다. 사역동사, 지각동사는 사물 목적어일 때 과거분사를 쓴다. 자, 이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데 I must have my laptop. 자, 내가 이게 have는 가지다가 아닙니다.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가 나오는 형태에서는 뭐뭐 하게 하다입니다. 뭐뭐 하게 하다. 나의 노트북 컴퓨터가 수리되게끔 했습니다. 노트북 컴퓨터가 수리하느냐 수리되느냐 따졌을 때 수리되는 거죠. 그래서 자, 사물 목적어일 때 과거분사 붙이는 개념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됐죠? 나머지는 더 똑같은 이야기고 He advised me. 그는 나한테 조언을 했습니다. 이게 만약 사역동사라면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겠지만 사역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동사를 쓰려면은 to를 쓰는 겁니다. A to B 구조죠. A한테 B 하라고 조언을 했다. 자, 그녀의 어머니는 allow A to B입니다. Allow A to B. 자, 마찬가지 A한테 B 할 것을 허락했다라는 거죠. 그녀에게 해외로 혼자 여행할 것을 허락했습니다. Kept me waiting. Keep 목적어 ing는 계속 뭐뭐하다. 이거하고 조금 비교해야 될 게, 자, 뭐가 있더라? Kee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그냥 ing 들어가면은 계속 뭐뭐 하게 하다고. 그녀 샘은 나한테 계속 기다리게 했다. 한 시간을 빗속에서 이렇게 되죠. 근데 kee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from이 들어가고 ing가 나오면은 뭐더라? 자, 이때는 이 목적어가 자, 목적어를 A로 보면은 A가 ing 하는 걸 막다 또는 방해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 너무 중요한 개념이죠, 이거. 자, 이때 keep 대신에 쓸 수 있는 stop이 있고, 그다음 stop A from ing, 그 다음에 prevent. 자, prevent 또 있는데 prohibit, hinder 이런 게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것만 먼저 알아두기 바랍니다. Keep 목적어 from ing. 자, 목적어가 ing 하는 걸 막다, 방해하다라는 뜻입니다.
됐죠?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준사역 동사 get이라고 돼 있는데, 자, 이게 이걸 준사역 동사 포함시키나? get 자체가 뭐뭐 하게 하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하게 하다. 뜻은 사역 동사랑 같아. 하지만 사역 동사에 포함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는 그 보석상에게 수리하게끔 했다. 이게 사역 동사일 것 같으면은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겠지만 사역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to를 쓰는 겁니다. 하지만 목적어가 사물일 때 있잖아. 목적어 it은 사물이죠. 사물일 때는 사물은 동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뒤에 과거분사를 붙이는 아까 이야기한 설명하고 똑같습니다. 내가 그것으로 하여금 제 시간에 그것이 행해지도록, 제 시간에 행해지도록 할 거다 라는 겁니다. 가로 안에 어법에 맞는 것을 고르세요. Why don't you 뭐뭐 하는 건 어때? Your house. 자, renovated겠죠. 자, house가 사물이기 때문에 뭐뭐 하게 하다죠. 너의 집이 renovate 뭐 자, 뭐라 그럴까? 보수하다. Renovate 되도록 하는 건 어때? I saw, saw는 see의 과거로서 딱 보면은 지각동사라는 거 기억나야 됩니다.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에 동사 원형이나 ing죠. She made him. 자, 사역동사는 종류가 have, make, let입니다. Have, make, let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그녀가 그에게 사과하도록 했습니다. 그녀한테 무례함에 대해서. 많은 나라들은 do not allow A to B라 그랬죠. 자, A to B, A가 B 하는 것을 허락하다. 허락하지 않습니다. 외국인들이 비자 없이 머무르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라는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어의 이해를 자, 아주 짧게나마 좀 들여다봤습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에 잠깐 보겠습니다. 리뷰 테스트에서 다음 문장에서 주격 보어나 목적 보어에 해당되는 부분을 찾아 밑줄을 그으세요라고 돼 있죠. Some other dogs help people keep their home safe. 자, 이거 보면은 몇몇 다른 개들은 도와준다. 사람들이, 자, 어떤 게 목적 보어입니까? Keep their home safe. 그들의 집을 안전하게 지키는 걸 도와줍니다. 이 부분이 목적어죠. 목적 보어죠. 자, 그러니까 help라는 게 준사역 동사입니다. Help라는 것은 영어에서 유일하게 목적어 다음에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유일한 동사입니다. 자, 요거 자, 한번 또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 reawakening, 그것을 다시 일깨우는 유일한 방법은 to walk out of the room, 그 방에서 밖으로 나가서 되돌아오는 것이다. 다시 한번 되돌리는 것이다.
자, 이 비동사 다음에 보어가 들어가는 자리죠. 자, to walk out of room and come back in again. Come back in again 이렇게 됩니다. This is why. 자, 의문사절도 보어가 될 수 있죠. 이것이 이유입니다. 사람들이 특정 나라의 유럽과 북미의 사람들이 더 적은 아이를 가지는 이유입니다. 즉, 라틴 아메리카와 아프리카의 사람들보다. Sarah was afraid. 세라는 두려웠습니다. Afraid 형용사 두려운이라는 거죠. 이게 보어입니다. She was not be able to find any more that tasted as nice. 그렇게 맛있는 것을 더 이상 찾을 수 없으리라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 다음에 7번, 6, 자, 6-7번, 2번, 심지어 before humans could horses, 뭐뭐 하기 전에 인간이 말을 탈 수 있기도 전에 그들은 could make them pull chariots in war, 전쟁에서 말로 하여금 마차를, 전차죠. 전차를 당 끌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었습니다. 끌게끔 할 수가 있었습니다. 라는 거죠. 자, 이게 지금 목적 보어가 뭐냐? 자, 이거죠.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pull chariots 이 부분이 목적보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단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rouble 하면은 곤경에 빠진. 자, 이 단어들은 앞부분에 독해 지문에 그대로 나오는 단어니까 지금 하면서 다 외우기 바랍니다. Once, <clears throat> once 일단 뭐뭐 하면. 그 다음에 detect 하면은 알아차리다, 감지하다. Reawaken 하면은 다시 일깨우다. 그 다음에 concept 하면은 개념, concept이죠. Get used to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Get used to 다음에 ing가 들어가고, 자, 이 get은 비동사와 같은 겁니다. Be used to ing의 구조입니다. 뭐뭐에 익숙하답니다. 익숙하다. 그 다음에 asset 하면은 자산. Consciousness 하면은, 자, consciousness 의식이죠. 인간의 의식, 무의식 할 때. Wealthy 하면은 부유한. 자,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 다음에 parenthood 하면은 자, 부모, 부모임, 부모인, 부모인 것이란 뜻입니다. 그다음에 status 하면은 상태, 지위. Stormy 하면은 뭔가 stormy 폭풍우잖아. 폭풍우 치는이라는 의미인데 격렬한이라는 의미로 센 격렬한. 그 다음에 petty 하면은 옹졸한, 옹졸한이라는 의미입니다. 째째한. Not to mention 뭐뭐는 mention이 말하다거든. Not to mention 말할 것도 없이 라는 의미고, 그 다음에 overcome 하면은 극복하다 또는 압도하다입니다. Overcome. 그 다음에 guilt 하면은 죄책감이죠. 죄책감. 그 다음에 civilization 하면은 문명, 문명. 자, 그리고 hemisphere 하면은 sphere가 이게 구를 말하는 거고 hemisphere 하면은 반구입니다. 반구. 자, 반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northern hemisphere 하면은 북반구를 나타내고 southern hemisphere 하면은 남반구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upper 상류에 라는 뜻이고 underdeveloped 하면은 저개발의, 발달하지 못한, isolated 하면 고립된, 자, 이런 의미로 쓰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보어의 이해, 자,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문제들 마무리해 주세요. 수고 많았습니다.